일단 순자분이 굉장히 솔직해요. 사실 순자분은 잃을 게 없거든요. 순자분이 잃을 게 더 뭐가 있겠어요, 이미. 그리고 자신의 한계를 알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죠. 오늘만 사는 사람에게 내일 사는 사람들은 당할 수밖에 없다. 그렇다고 해서 순자분이 무슨 오늘만 사는 무슨 하루살이 인생이라는 게 전혀 아닙니다. 그만큼 순자분은 내려놓았어요. 마음을 비우는 순간 엄청난 힘이 발휘되거든요. 우주의 기운이 순자분에게 지금 쏠리고 있는 겁니다. 옥순분은 근데 잃을 게 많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사회에서 선호받는 도시 여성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외모도 굉장히 괜찮고요. 타고난 외모도. 옥순분은 어떻게 보면은 솔직할 수가 없어요, 순자분에 비해서. 근데 순자분은 이미 내려놓았습니다. 그냥 제작진 앞에서 나 dating 어플 해봤다. 그냥 자기의 모습, 모든 모습을 오픈해 버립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희귀함을 느끼고 희소성을 느끼는 거죠. 아, 저런 여자 없던데 왜 저럴까? 아, 아무리 저렇게 스타일이 약간 지방 스타일이라 하더라도 순자분 저분 매력 있다. 옥순분 같은 경우에는 아, 흔하다. 사실 옥순분이 나는 솔로에서는 굉장히 외모가 출중하신 편이지만 도산대로 가면 힘겹습니다. 압구정 로데오 조금 좀 버거워요. 압구정 로데오 3번 출구 내리는 순간 약간 조금 물이 옵니다. 벌써 지금 갤러리아 백화점 앞에 그 지하 식당 간식부터 먹는데 조금 거기서부터 느낌 와요. 거기서부터 이제 조금 좀 경쟁자의 느낌이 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차라리 어떻게 보면은 청담동 당당하게 못 걸을 바니 당당하게 못 걸을 바에야 나는 순자 같은 사람이랑 걸을란다. 그냥 옥순같이 청담동에서 입국컷 당하려니 그냥 순자같이 입국컷 시원하게 당하고 그나마 이분은 솔직하게라도 하다, 순자분이요. 그런 식의 지금 마인드 컨트롤, 심리 상태가 작용하기 때문에 옥순분 굉장히 불리해요. 그리고 옥순분도 자기가 불리한 상황이라는 걸 인지했을 겁니다. 지금 옥순분 남경 PD분 속으로 이미 욕 한 바가지 했어요. 아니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나 당했다. 이거 남경 PD한테 나 당했다. 어떡하냐. 옥순분 지금 두뇌 풀 가동하고 있을 겁니다. 큰일 났다. 나 인스타그램 DM이라도 생각해야 되나. 아니면 이미지 관리 지금 들어가야 되나. 바로 5분 만에 모든 인생의 주마등처럼 스쳐갔을 거예요. 옥순분 힘내시길 바라고, 지금 순자분에게 굉장히 고통스러운 나날을 겪고 있을 것이다. 옥순분 지금 굉장히 불리합니다.